주간문화 관광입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서 김해 천문대 소식부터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을사년 새해를 맞이해서 시민들이 이제 한 해 건강과 소원을 빌 수 있는 대보름 관측회를 실시합니다. 날짜는 정월 대보름인 2월 12일 수요일이고요. 시간은 저녁 7시 50분에서 7시 50분 그리고 9시 10분 총 2회로 진행이 됩니다. 이용객을 대상으로 스마트폰으로 달 촬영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요. 또 이용객이 직접 작성하는 을사년 새해 소원을 부착할 수도 있도록 해드립니다. 그리고 어린이 이용객들에게는 달 지도 포스터도 증정한다고 합니다. 소원도 빌고 달도 보고 일석이조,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클레아크 김해 소식인데요. 클레아크 김해에서는 이번에 이제 문화자원봉사자 양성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시민들의 문화 향유권 확대와 문화감수성 증진과 더불어서 지역 내 예술 인력 양성으로 문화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해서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10회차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참여자들 중에서 문화예술 소양 함량을 증진시키고 이제 현장 업무를 습득하게 됩니다. 교육 프로그램 80% 이상 이제 이수하신 분들께는 클레아크 김해에서 미술관 문화자원봉사자 2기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가 되고요. 모집은 이제 3월부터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교육 프로그램은 4월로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 마지막 소식인데요. 이제 김해문화전당 상반기 시즌 예매를 진행을 합니다. 1차 이제 조기 예매는 2월 10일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2월 23일 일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할인율이 무려 20%라고 합니다. 2차 조기 예매는 2월 24일 월요일부터 3월 7일 금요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10% 할인율이 있습니다. 이왕 이제 예매하실 거면 조금 빨리 지금 당장 티켓을 잡으러 가보시죠. 최현우 공연과 뮤지컬 명성황후 그리고 조성진님의 피아노 리사이틀은 조기 할인에서 제외된다는 점 미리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상반기 시즌 공연 패키지 상품으로 총 6종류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이제 3가지 상품은 이미 종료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3개 상품 패키지가 이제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 패키지, 그리고 저녁의 음악 패키지, 굿초이스 패키지. 이것도 이제 어제부터인데요. 2월 10일부터 3월 7일 금요일까지 개별 예매 진행 중입니다. 30% 정도의 할인입니다.
얼른 이제 기회를 잡으셔서 올 한 해 공연과 함께하는 김해 문화의 전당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많은 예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영상으로 우리 공연 라인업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일단 확인을 하니까요. 정말 다양한 공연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해 시민 및 이제 전국에서 많은 공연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이 기회를 놓치면 많이 후회하실 수 있을 텐데요. 후회하면 늦으니까 얼른 다들 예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당 공연 라인업이 되어 있는 조성진님의 연주곡을 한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간문화관광이었습니다.